건에 대해 브리핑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부 시민단체가 사실과 무관한 대구로 특혜 의혹을 제기하며 지역 소상공인 보호와 시민 편익을 위한 거짓 주장을 일삼는 관계로 시정에 막대한 지장을 초래하는 바, 대구광역시는 이 사건에 대해 무고연합과 대구참여연대는 대구로 서비스 사업자 특혜 선정, 부당 지원 등을 문제 삼아 홍준표 대구광역시장을 정보공개 청구, 홈페이지 공지 등을 통해 대구로 사업에 문제가 없음을 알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악의적 대구광역시는 법적 조치를 통해 적극 대응하고자 합니다. 우선 대구로 서비스 사업자 선정 지원 위촉, 평가 지표 구성 등 전 과정에 걸쳐 관련 규정을 준수하였고 평가 결과 선정 과정은 적법하게 진행되었습니다. 다음은 예산의 부적절한 금액 이상인 예산 육십억 원을 지원하였지만 지원된 예산은 시민 할인 쿠폰 비용 등 시민 혜택으로 전액 사용되었으며 해당 심의 대상 여부 및 사업비 정보 불일치 주장 관련입니다. 대구로 사업에서 시의 역할은 홍보비 지원 등 간접 지원으로 한정되어 다음은 대구로 사업 시행자인 인성데이터 특혜 의혹에 관한 사실관계입니다. 인적 분할 과정상의 사업자 지위 일체를 승계하여 정상적으로 시의 사업자 변경 승인을 받았습니다. 도하에 따라 대구시는 본예산 심의를 거쳐 전담기관을 대구 테크노파크로 정상적으로 변경하였고 네이버가 인성데이터에 십이 년 칠월에 취임하셨기 때문에 대구로 사업자 선정 및 초기 예산 지원은 홍준표 시장님과는 아무런 관련이 없습니다. 실무진의 판단을 중심으로 관련 규정에 따라 적법하게 이루어졌으므로 법적 절차 무시, 특혜 제공 등의 주장은 아무런 근거가
시장이 단체입니까? 아니면 개인이 대상으로 합니까? 고발
피고발인은 지금 현재 그 당시에 업무상 배임죄하고 어, 직권남용으로 고발했던 그 참여연대 사무처장하고 경실련 사무처장 두 분을.
분할을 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물적 분할은 어, 대주주 이, 이 기존의 에, 법인이 그 신규 법인의 대주주가 되는 형태이기 때문에 한마디로 말해서 팔기가 쉽습니다. 근데 결제에 거의 문제가 없습니다. 근데 이제 지금 좀 얘기가 나오고 있는 것은 아이폰을 비롯할 때 큐알코드 방식으로 하게 되는데, 그게 지금 가맹점이 저희들이 사천 개가 조금 넘어가는데 어려운 인적 분할을 한 것이거든요. 근데 인적 분할을 하게 됐다는 소리는 그 우리 계약에 입각하다기보다는 상법상 일반적인 권리, 의무, 재산을 그대로 승계하는 것이라고 확인을 해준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대구로 사업을 영위하는 데는 아무런 문제가 없는 것이죠.